먹방은요, 그 김치찜입니다. 음, 이거는 지금 제가 어, 시킨 메뉴는 목살이고요. 참고로 어, 뭐 보통 이제 두루치기라고 있죠. 그 두루치기라고 똑같은 건데 어떻게 보면 그 두루치기는 이제 부위가 틀려요. 앞다리나 돼지 뒷다리로 만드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목살로, 그래서 목살 김치찜으로 어, 불립니다. 예, 그렇게 적어놨으니까. <laughs> 어, 숟가락은 어, 나중에 재평하고, 일단은 배가 고픈 관계로 고기가 많은 편 오늘 처음 시켜서 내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밥을 좀 썰렁하긴 하지만, 오, 도시락! 젓가락도, 오, 도시락! 저, 나무 젓가락으로 안 먹고 그냥 이걸로 먹어야 되겠다. 와우, 도시락 괜찮죠? 이거 찢어야지. 자, 도시락하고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어, 보면 좀 없어 보이긴 한데 <laughs> 어, 이렇게 일단은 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자, 콜라는 그릇에 따라서. 사실 목이 좀 많이 말랐거든. 어, 밥 비벼 먹어도 맛있죠. 그래요. 예, 부들부들님 말씀처럼. 음. 요거고. 우리 사촌 동생 카톡 왔다. 네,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알람 안 뜨게 할 수 없나? 알람 오프 됐어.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치찜이라는 걸, 목살 김치찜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사실. 어, 맛이 어떨지는 한번 먹어봐야 알겠지만. 네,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이거 진짜 도시락인데 완전. 자, 일단은 난 젓가락으로 먹을래. 오케이. 도시락.
음. 도시락과 밥. 음. 그 소세지 두 개, 동그랑땡 두 개, 계란 후라이 하나. 음. 맛있다. 너무 밝아서 반찬이 안 보여요. 알았어요. 그러면 지금도 그런가? 음, 반찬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이게 캠이 맨날 조절해줘야 돼요. 음, 그래서 좀 그런 건 있어요. 됐죠, 이제? 음. 이제, 이제 보이죠? 대충. 자, 어때요? 괜찮, 괜찮아요, 이제? 색깔? 뭐 어둡거나 그런 거면 얘기하세요. 뭐 조, 조명을 한번 더 조절할 수는 있는데, 어, 시청자분들이 어떤지 잘 궁금하네요. 음. 메뉴 참심하다. 음, 진짜 맛있겠지? 일단 도시락부터 좀 초토화시키고. 음, 음. 목살을 먹어보라고요. 잠, 이것만 먹고. 밥이 적으면 또 먹으면 돼요. 음. 목살 먹어보자. 목살이다. 이게 목살. 목살에 소자, 좀 소자라서 양이 좀 작네. 김치를, 와, 어, 너무 김치가 너무 큰데 잘라야 되나? 김치 크기 봐라. 와, 김치 크기. 아, 이 김치가 너무 큰데? 어떡하지? 하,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이걸? 잘라야 되겠죠, 이거. 아, 안 되겠다. 가위 가지고 오자. 응? 응.
불안해. 이걸로 잘라야 돼. 내가 보기에는. 자, 자, 이걸로 자르자. 나는 저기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자를 때는 그래도 왼손으로 자르고, 이게 고정은 이걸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어, 와우, 김치 크다. 나는 좀 큼지막하게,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큼지막하게 이렇게 계속 잘라 먹죠. 뭐 안 되면. 음, 자, 먹어보자. 오, 이제 김치 한번 맛을 보죠. 김치찜의 가장 중요한 원료는 그 김치가 가장 기본적인 메뉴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음. 음. 괜찮은데? 국산 쓰나 본데? 음. 음. 난 김치찜 안 먹는데 돈 아까워. 음. 돈, 돈이 비싸긴 한데 먹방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뭐 이런 메뉴 저런 메뉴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비싸도. 음. 비빔면 먹방 좀 하자 하시는데 그 비빔면에다가 저기 뭐지 골뱅이 그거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냥 골뱅이 넣어서 먹을 때 골뱅이를 좀 익혀요. 저 같은 경우는 물에다가 완전히 익혀서 먹어. 불안해서. 음. 얘 팽이버섯. 얘 숟가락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김치찜은. 맛있어요. 오, 이거 괜찮은데? 와우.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서 고기랑 버섯이랑 김치랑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까지 해서 이때 숟가락이 필요한 거네. 이렇게 해서 와우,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같이 해서 같이 먹기. 햄버거 같아. 이렇게 먹으면 이상하게 느낌이. 아, 잘 안 된다. 음, 자.
따로따로. 음. 아, 그래, 밥버거. 근데 내가 봉구스 밥버거인가 거기 있다며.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제가 봉구스 밥버거를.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먹어보려고. 롯데리아에 파는 옛날에 그 라이스버거라고 있어요. 그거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과연 맛이 어떨지. 음. 계란은 소금간이, 소금 간이 돼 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은 소금간이, 소금 간이 안 돼 있네. 좀 싱겁네. 고로요 김치랑 같이. 와우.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음. 음. 이거 두 명이서 먹기 양이 딱 맞다. 아니요, 이거 이만 원짜리가 아니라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여기가 이번에 새로 오픈해서 좀 싸게 파는 것 같은데 입에 좀 묻은 것 같아. 먹방 왜 하시는 거예요? 음, 먹방 왜 할까요? 음, 먹방 비제이분들한테 물어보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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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지고 있다는. 먹방 보면은 항상 배고파지잖아. 저희 방송은 저기 처음에 먹방 보시면 얼굴 때문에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계속 보다 보면 제 얼굴도 익숙해지고 방송도 익숙해져요. 음. 나 솔직하게 까, 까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솔직히 처음에 내 얼굴 보고 밥 안 넘어갈 수도 있어요. <laughs> 음. 버섯 좋아하시는구나, 페로님은. 그, 그러게. 음. 버섯. 팽이버섯이 다 먹어가는데 버섯이 없어요. 조금밖에 없는데 이걸 차, 집으려 해도 집을 수가 없을. 아, 요거 됐다. 음, 버섯. 자, 드세요. 음. 음, 맛있다. 예, 긍정적인 방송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가끔 화딱지도 내지만. <laughs> 음. 양이 좀 작다, 맞지? 생각보다 여러분. 저번 말씀처럼 양이 좀 작네요, 생각보다는. 아, 맛있겠다. 혼자 먹어서 미안. 어이구, 어이구. 나 이거 제일 걱정되는 게 이런 거 먹다가 김치 국물 튀면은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아, 됐다. 잘라서. 파닭은 광주가 아니라 저기 거기 청주에서 가장 먼저 나온 걸로 알아요. 음, 음. 오늘 배달의 민족 오천 원 할인돼. 진짜? 야, 식당 주인들 되게 열받겠다. <laughs> 어, 오천 원 할인되면 좀 열받을 것 같은데. 밥이 모자란 것 같죠? 그리고 오늘 무슨 날인가 오천 원 할인돼주고. 이래서 밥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게 도시락 형태로 나오는데, 음, 하나 더 먹어보죠. 어, 앞치마를 먹고 먹긴 좀 그래요, 먹방하면서. 내가 요리를 한 상태면 모르겠는데. 음.
콜라 한 잔 마시고. 짠. 아, 그래. 추천 업! 감사합니다. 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열두 시가 지나가네요. 지나갈 것 같네요. <laughs> 열한 시 삼십팔 분이니까. 음. 건강하고, 음. <coughs> 하나, 한 그릇 더 먹기. 아니요, 배 안 불러요, 아직. 자, 자. 오우! 이번에 잘 잘라졌는데. 음. 어, 이번에는 여기다 케찹을 넣어서, 나 케찹 뿌리고 먹는 것도 좋아하니까. 음. 근데 이게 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coughs> 아, 블랙 성대. 응. 예, 지부님 어서오세요. 음. 김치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 뭐냐, 그 조미료나 이런 게 있잖아요. 짠, 짠 성분이 많, 염분이 많아서 그래. 적당하게 먹으면 그만큼 또 건강한 게 없는 거지. 음. 자, 이번에는 케첩 뿌려서, 동그랑땡은 케첩 뿌려 먹으면 맛이 별로고.
음. 그렇지, 엠에스지. 근데 우리나라 사람 중에 진짜 여, 뭐지? 조미료 없이 먹는 사람 별로 없을걸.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들면은 사십 대, 오십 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조미료 없는 음식을 많이들 찾으세요. 건강 때문에. 우리 그 주변만 봐도 우리 이모나 우리, 우리 저기 엄마만 봐도 어, 몸 관리 하시더라고. 그렇게 해서. 음. 동그랑땡. 음. 맛있다. 결혼은 안 해요. 어, 글쎄요. 하게 되면 제가, 어, 캠코더로 방송 켤게요. 네. <laughs> 음. 여자친구가 없네. 음. 매니저 안 만드시나요? 매니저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우리 방송에 정말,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는 분에 한해서 매니저 드릴 거예요. 예, 지난번에 한 부를 줬다가 피 봐가지고. 음. 형 맛있나요? 음, 맛있다. 맛은 있는데 양이 좀 적은 것 같아. 왜 김치 큰 거? 와, 김치 크다. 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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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좋아. 김치찜이 맛있네. 와, 이거 집에 해 먹어도 괜찮지만 손이 많이 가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해서 나오면은 정말 먹기는 정말 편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양으로 따지자면은 석쇠 불고기가 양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돼지고기 들어갔나요? 음, 아이고 물었다. 돼지고기. 이게 돼지고기 목살. 음. 요렇게 보면 목살들이. 음. 안 먹어보지. 음. 국물이 없나 하시는데 당연히 국물이 없지. 왜냐하면 이거는 김치찜이잖아요. 음. 김치찜이라는 거는 김치찌개랑 틀려요. 국물이 없, 없어서 찜처럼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물만두랑 그 찐만두랑 생각하면, 찐만두랑 비교해보면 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음. 만둣국, 그, 아, 만둣국이랑, 어, 찐만두랑 비교해보시면 좀 이해가 가시죠? 이제 고기를 집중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많이 먹었으니까, 음, 진짜 목살인지 이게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목살, 목살 맞나요? 음. 음, 맛있다. 돼지고기가, 음, 옛날에는 저기 수입산이 별로 없었는데 요새는 수입산 많이 나오죠. 그 칠레산이랑 또 어디냐, 벨기에산, 네덜란드산 요쪽에서 제일 많이 반, 어, 독일산. 그 돼지고기 중에 그 뭐지, 대패 삼겹살은 독일산이 많고 뼈다귀는 네덜란드 이쪽이 많이 쓰고. 휴지 없나?
네, 방송한 지는 오늘이 구백일 일차입니다. <clears throat> 네덜란드 사람도 많아요. 아, 저 형 봤어요. 어디서 봤는데. 나 본 사람은 많더라. 음. 지나가다가 보기는 보나봐. 음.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베스킨 라빈 서티투. <laughs> 음. 아, 자전거 끌고 가는 거. 그러면 나 맞겠네. <laughs> 자전거 끌고 갈 때는 이유 없이 그냥 그거 할 때, 장 보러 갈 때. 아, 지나가다가 아는 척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coughs> 망치 들고 저기 머리 찍지만 않으면 돼. 음. 겁나 망치 들고 저기 나 찍을까봐. 아이스크림 어제 먹은 거 조금 남았는데 어, 이따가 나 복숭아 깎아 먹으려고 그러는데. 음. 이거 다 먹고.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비제이 몇, 시, 몇 살이냐고? 오천칠백오십사 살. 이쁘게 물으면은 대답해 줄 건데 이쁘게 묻지를 않으시네. 혼자 사시나요? 네, 혼자 살고 있어요. 음, 자취합니다. 음.
밥이 모자랄 것 같은데? 햇반을 좀 해올까? 이거 밥이 이거 먹고도 좀 모자른데? 아니면 내가 배가 많이 고파서 그런 걸까요? 음. 안경을 왜 꼈을까? 눈이 잘 안 보여요, 사실. 어. 일단 밥을 한 그릇 더 먹을 건데요. 어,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먹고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밥을 한 그릇 더 먹을 겁니다. 음. 음. 녹화는 여기까지.